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감정을 느끼고 또 표현하며 살아갑니다. 그 중에서도 사랑이라는 감정은 우리 삶을 가장 아름답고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힘을 지녔다고들 하죠. 그런데요. 문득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과연 우리 중년에도 다시 설렐 수 있을까요? 사랑이라는 감정이 어느덧 아련한 기억 속에서만 존재하는 건 아닐까요? 익숙함과 편안함이 자리 잡은 일상 속에서 다시금 가슴 뛰는 순간을 만날 수 있을까요? 대답은 네, 물론입니다입니다. 중년의 사랑은 더욱 깊고 더욱 진실하며 더욱 섬세한 감정의 변화를 동반하곤 하죠. 어쩌면 젊은 시절의 사랑보다 더 뜨겁고 성숙한 형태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다시금 찾아온 사랑, 그 설렘의 순간들을 알려주는 은밀하면서도 분명한 신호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려 합니다. 놓쳐서는 안 될 중년의 사랑 시작 신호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실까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모두 나이가 들수록 삶의 지혜와 경험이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혜와 경험은 사랑을 대하는 방식에도 변화를 가져오죠. 젊은 시절의 사랑이 불꽃처럼 타오르는 열정이었다면 중년의 사랑은 잔잔한 호수처럼 깊고 잔잔하게 스며드는 감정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잔잔함 속에는 예측할 수 없는 강렬한 파문이 숨어 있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그 파문이 시작되는 미묘한 순간들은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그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적극적인 관심 표현입니다. 물론 관심 표현은 젊은 세대에게도 나타나는 보편적인 신호입니다. 하지만 중년 여성의 경우 단순한 호감을 넘어 진지한 관계를 원할 때 훨씬 더 적극적이고 구체적인 신호를 보냅니다. 그녀는 당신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려 하고 당신의 고통에 깊이 공감하며 피상적인 관계가 아닌 진정한 영혼의 교감을 추구합니다. 그녀의 눈빛 속에서 당신은 그 진심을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단순한 동정심이나 위로가 아닌 당신의 삶에 깊이 관여하고 싶어하는 그녀의 간절한 마음을 말이죠. 두 번째 신호는 소중한 시간 할애입니다. 중년의 삶은 바쁘고 정신없습니다. 사회생활, 가정생활, 그리고 개인적인 여가까지 시간을 쪼개고 쪼개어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당신과의 시간을 특별하게 여기고 그 시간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스케줄을 조정하려 한다면 이는 분명한 사랑의 신호입니다. 함께 보내는 시간을 통해 그녀는 당신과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하려 합니다. 어쩌면 그녀는 당신과 함께하는 순간을 가장 행복하고 편안하게 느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시간은 곧 그녀의 자원이며 그 귀한 자원을 아낌없이 투자하는 것은 당신에 대한 그녀의 마음이 얼마나 진지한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예를 들어 바쁜 일정 속에서도 당신이 좋아하는 취미 활동에 함께 참여하려 하거나 당신이 힘들 때 기꺼이 시간을 내어 이야기를 들어주는 등 그녀의 행동에서 당신은 진정한 배려와 애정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성숙한 갈등 관리입니다. 모든 관계에는 갈등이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중년의 사랑은 갈등을 대하는 방식에서 그 깊이와 성숙함이 드러납니다.
그녀는 갈등 발생 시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 대화와 이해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성숙한 태도를 보입니다. 그녀는 당신의 입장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당신의 감정을 존중하며 갈등을 단순한 문제가 아닌 관계 성장의 기회로 삼으려 합니다. 이는 오랜 시간 삶의 파도를 헤쳐오며 얻은 지혜의 결과입니다. 그녀는 당신과의 관계가 사소한 오해로 인해 흔들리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오히려 갈등을 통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더욱 견고한 신뢰를 쌓아가고자 합니다. 그녀는 당신의 의견을 경청하고 자신의 생각을 차분하게 전달하며 함께 최선의 해결책을 찾아 나설 것입니다. 네 번째 신호는 진솔한 대화입니다. 중년 여성은 함부로 자신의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녀는 수많은 경험을 통해 얻은 경계심과 신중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녀가 당신에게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고 오랫동안 숨겨왔던 고민이나 과거 이야기 혹은 일상 속 작은 기쁨들을 스스럼없이 공유한다면 이는 당신을 믿고 마음을 열었다는 암묵적인 메시지입니다. 그녀는 당신을 단순한 지인이 아닌 자신의 가장 깊은 내면까지 보여줄 수 있는 특별한 존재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진솔한 대화는 두 사람 사이에 깊은 유대감과 신뢰를 형성하는 기반이 됩니다. 그녀는 당신의 말에 귀 기울이고 당신의 감정을 헤아리며 당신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공감할 것입니다. 그녀의 솔직함은 당신을 향한 그녀의 신뢰이자 사랑의 시작을 알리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바로 부탁입니다. 언뜻 보면 평범해 보이는 이 행동이 왜 중요한 신호일까요? 중년 여성은 이유 없이 시간을 낭비하거나 불필요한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녀의 부탁은 단순한 도움이 아니라 당신과의 자연스러운 연결을 시작하려는 섬세한 시도일 수 있습니다. 만약 그녀가 당신에게 어떤 부탁을 해온다면 이는 이미 그녀의 마음의 문이 당신에게 열렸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당신을 신뢰하고 당신의 도움을 기꺼이 받아들이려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부탁의 내용이 아니라 당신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그녀의 태도와 그 이면에 담긴 마음입니다. 이는 당신을 그녀의 삶에 끌어들이고 당신과의 관계를 더욱 가깝게 만들려는 그녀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녀는 당신의 능력을 믿고 당신의 존재가 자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분위기를 챙기는 외모입니다. 중년 여성의 외모 관리는 젊은 시절과는 다른 의미를 지닙니다. 진한 화장이나 과도한 노출보다는 은은한 향기, 깔끔하게 정돈된 헤어스타일, 그리고 단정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링에 신경 쓰는 것은 누군가에게 예뻐 보이고 싶은 마음의 표현입니다. 특히 당신을 만나는 날 그녀가 평소보다 더 신경 써서 옷을 입거나 은은한 향수를 뿌리고 나온다면 이는 분명 당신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 싶어하는 그녀의 노력입니다. 그녀는 당신의 시선을 의식하고 당신에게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어합니다. 이러한 섬세한 변화는 그녀의 내면에서 당신에 대한 특별한 감정이 싹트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그녀의 외모에서 풍기는 자신감과 우아함은 당신에게 그녀의 매력을 더욱 강하게 어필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중년 여성의 사랑 표현 방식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일곱 번째 신호는 깊은 경청입니다. 말없이 온 마음으로 당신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것은 중년 여성의 사랑 표현 중 가장 섬세한 형태 중 하나입니다. 단순한 침묵이 아니라 그녀의 눈빛, 고개 끄덕임, 그리고 때로는 따뜻한 손길 등으로 당신의 이야기에 공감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당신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놓치지 않고 당신의 감정을 읽으려 합니다. 이는 당신에 대한 깊은 존중과 애정을 바탕으로 합니다. 그녀는 당신의 내면을 이해하려 하고 당신의 존재 자체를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이러한 깊은 경청은 당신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선사하며 당신이 그녀에게 더욱 마음을 열 수 있도록 이끌어줄 것입니다. 여덟 번째 신호는 가치 인정과 칭찬입니다. 당신의 가치를 알아보고 당신의 긍정적인 면을 발견하며 진심으로 칭찬해주는 것은 그녀의 깊은 호감의 표현입니다. 단순히 좋게 봐주는 것을 넘어 당신의 진가를 알아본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녀는 당신의 강점과 재능을 높이 평가하고 당신의 노력과 성취를 진심으로 축하해줍니다. 이러한 인정과 칭찬은 당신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그녀와의 관계에서 당신이 더욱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녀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있으며 당신의 존재가 그녀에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녀의 칭찬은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온 존경과 애정의 표현입니다. 이러한 신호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홉 번째는 사소한 행동과 말투에 대한 세심한 관찰입니다. 중년 여성은 직접적으로 감정을 표현하기보다 사소한 행동과 말투로 호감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이야기에 집중하며 몸을 기울이거나 무심코 당신의 손을 스치듯 잡는 행동, 혹은 당신에게만 특별히 친절한 말투를 사용하는 등 그녀의 모든 움직임과 언어 속에서 당신은 숨겨진 의미를 찾아야 합니다. 세심한 관찰만이 그녀의 진심을 읽어낼 수 있는 열쇠가 됩니다. 그녀의 무심한 듯한 행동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녀는 당신에게만 특별한 신호를 보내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 신호는 편안함 속의 진심입니다. 겉으로는 당신을 편안하게 대하면서도 속으로는 당신을 믿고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을 때 그녀의 진심을 읽어내야 합니다. 그녀는 당신에게 가장 자연스럽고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려 합니다. 이는 당신과의 관계에서 그녀가 얼마나 안정감을 느끼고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그녀의 편안함은 당신에 대한 신뢰와 애정의 깊이를 반영합니다. 그녀는 당신 앞에서 꾸밈없이 자신을 드러낼 수 있으며 당신과의 관계에서 진정한 행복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편안함 속에서 피어나는 진심이야말로 중년의 사랑이 지닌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중년의 사랑은 젊은 시절의 사랑과는 다른 특징을 지닙니다. 첫째, 신중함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오랜 세월을 살아오면서 얻은 지혜로 인해 중년의 사랑은 더욱 신중하게 시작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진정한 사랑을 찾기 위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둘째, 감정적 교류가 중요합니다. 서로의 감정에 세심하게 반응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젊은 시절의 열정적인 사랑이 육체적인 끌림에 기반을 두었다면 중년의 사랑은 정신적, 감정적 교류를 통해 더욱 견고해집니다. 셋째, 중년의 사랑은 인생의 동반자를 찾는 과정입니다. 남은 날들을 더욱 소중하게 만들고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힘이 있습니다. 서로에게 의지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함께 인생의 길을 걸어갈 동반자를 만나는 것은 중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결론적으로 중년에도 사랑은 다시 찾아올 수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젊은 시절보다 더욱 깊고 의미 있는 사랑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랑의 신호들을 알아차리고 용기를 내어 그 감정에 솔직하게 다가서는 것입니다. 위에 말씀드린 10가지 신호들을 통해 당신의 삶에도 다시금 설렘의 꽃이 피어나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물들이는 가장 고귀한 감정이니까요. 당신의 중년에도 다시 찾아온 사랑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더욱 찬란하게 비춰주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